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기아 더 뉴 모닝입니다. 모닝은 레이와 함께 기아의 경차 라인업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경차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모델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더 뉴 모닝은 외장 디자인을 많이 바꾼 게 특징이죠. 편의 장비도 조금 더 강화를 했고요. 예를 들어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추가된 게 특징입니다. 기존처럼 엔진은 1.0 가솔린 한 가지만 판매가 되고요. trim은 트렌디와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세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시그니처 trim의 풀옵션 사양이고요. 가격은 1,925만원입니다. 모닝은 이번에 외장 디자인이 꽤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기존에 비하면 좀 더 단단해 보이는 이미지고요. 차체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기존에 비하면 차가 조금 더 넓어 보이는데 이건 아무래도 헤드램프 양쪽을 잇는 센터 positioning 램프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램프의 디자인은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라고 불리는데 이거는 현대의 seamless horizon과 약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긴 하죠. 요즘에는 브랜드를 막론하고 이런 센터 positioning 램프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모닝처럼 작은 경차에는 적용된 경우가 별로 없죠. 그리고 모닝은 이번에 동급 최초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된 게 특징이고요. 참고로 트렌디 trim, 그러니까 기본 헤드램프는 projection이고요. 이번에 automatic high beam도 처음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후면의 디자인도 생각보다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에 부분 변경을 하면은 앞에는 바꿔도 뒤에는 좀 잘 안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더 뉴 모닝은 후면의 디자인도 꽤 손을 봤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것처럼 tail lamp는 양쪽으로 쭉 이어진 디자인이고요. tail lamp 및 범퍼의 디자인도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변경을 하다 보니까 차체 사이즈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뭔가 기존 대비해서 차가 좀 더 커진 느낌이 있죠. 참고로 더 뉴 모닝의 외장 색상은 총 7가지고요. Adventurous Green과 Signal Red 두 가지가 신규로 추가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Adventurous Green이고요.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의 솔루스 TA31, 사이즈는 195에 45R 16입니다. 모닝의 타이어 사이즈는 14인치와 16인치 두 가지죠. 이 타이어의 tread wear는 500이고요. 예, 더 뉴 모닝은 외장이 거의 full change급으로 바뀌었는데 실내 디자인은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다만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조금 더 좋아졌죠. 실내의 전체 공간에 비해서 대시보드는 꽤 넓은 편이고요. 그래서 모니터 뒤쪽을 보면은 뭔가 좀 이렇게 여백이 좀 많아 보이죠. 그리고 경차인 걸 생각을 하면은 전체적인 내양재는 좀 무난한 편입니다. 다만 pillar 쪽에는 약간 좀 우레탄이 쓰였는데 천장 같은 경우에 쓰인 이 소재를 보면은 이게 약간 트렁크 쪽에 쓰이는 그런 소재와 좀 비슷하죠. 모니터는 8인치 돌출형 타입이 적용됐습니다. 기존에도 모니터는 8인치였는데 그때는 옵션이었잖아요. 지금은 8인치 모니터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게 돌출형이어서 그 위치 자체가 꽤 높아요. 그래서 눈과의 그 위치가 거의 맞고, 그리고 이렇게 잡고 흔들어 봐도 흔들림이라든가 소리 같은 경우에는 또 거의 없어요. 근데 확실히 요즘에 나온 신차들이 모니터가 다 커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경차라고 해도 모니터가 8인치니까 유난히 작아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메뉴 구성을 보면은 뭔가 이게 약간 좀 한 1.5세대 이전에 좀 그런 느낌이죠. 지금이 내비게이션이고요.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1.5세대 전 같긴 하지만 기본적인 기능은 최근 차와 동일하고요. 참고로 이쪽에 이 볼륨 버튼 있잖아요. 이거를 내비게이션 확대 축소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셋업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기본 메뉴가 나오고요. 차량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 ADS. 참고로 이번에 더 뉴 모닝은 ADS가 좀 더 보강이 됐죠. 예를 들어서 ACC가 이번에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주행 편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차간거리와 가속 강도 또는 반응 속도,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운전자 주의 경고와 주행 안전 또는 주차 안전 등의 메뉴가 있고요. 클러스터의 경우에는 여기서 테마를 A, B, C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현대기아차는 이 라이트 메뉴에서 무드 조명이 있는데 이 차는 무드 조명은 없고요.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기아가 주로 사용하던 빨간색 조명이 추가가 됐죠. 그리고 라이트에서 이번에 하이 빔 보조가 또 새롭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도어로 들어가면은 자동 잠금 또는 그리고 원격 창문 제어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아무래도 경차니만큼 이 화질이 그렇게 썩 좋진 않죠. 이 후방 카메라 화질은 요즘에 아우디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는 여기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가이드라인과 모니터 유지. 예를 들어서 이 차는 이거를 체크를 하면은 아래서 D로 바꾼 다음에 대략 한 속도가 11km가 될 때까지 이 카메라가 유지가 됩니다. 모니터에 비해서 공조장치의 위치는 상대적으로 좀 낮은 편이고요. 모니터를 보다가 공조장치를 볼 때 시선이 밑으로 좀 많이 내려갑니다. 공조장치의 온도 조절과 바람 세기는 이렇게 양쪽에 큰 다이얼로 하고요. 이게 차가 실내가 작다 보니까 이 다이얼이 좀 유난히 좀 커 보이죠. 심지어는 그 아래쪽에 이 물리 버튼 있잖아요. 이것도 좀 대체로 큼직큼직합니다. 공조장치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게 2단인데 이 위쪽이 뭔가 무선 충전 패드 같잖아요. 근데 이게 무선 충전 패드는 아닙니다. 그냥 딱 핸드폰 하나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그 아래쪽에는 C볼트와 USB 단자 두 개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공간 자체가 넓어서 꽤 유용한 공간이고, 컵홀더의 경우에는 요즘에 기아차가 이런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서 이 공간을 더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컵홀더가 튀어나오는 방식이죠. 근데 컵홀더 사이즈가 아주 그렇게 큰 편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파워에이드를 넣으면은 이 사이즈, 이게 이제 꽉 끼게 들어가고요. 이제 이러면은 이쪽에 그 USB가 조금 가리죠. 근데 이 사이즈의 경우에는 이게 밑에가 두껍다 보니까 이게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수납은 안 되고요. 기어 레버는 기존과 같은 레버 타입이고요. 이게 요즘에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차가 거의 없잖아요. 게이트 방식. 심지어 D에서 3, 2, 1 이렇게 바뀌는데 요즘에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차가 거의 없는데 그래도 레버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기어 레버 앞쪽에는 운전대 열선과 통풍 시트 2단, 그러니까 이게 통풍 시트가 운전석만 있죠. 그리고 열선은 양쪽에 2단계씩이 마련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차가 경차다 보니까 1열 위주의 그런 패키징이죠. 기어 레버 뒤쪽에는 작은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요즘엔 보기 드문 게 이렇게 당기는 방식의 사이드 브레이크를 여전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원격 시동 기능 지원되는 이 버튼 시동 스마트 키인데, 일단 이 키 자체가 최근에 쏘렌토 더 뉴 그거와 요 바깥쪽에 색상까지 완전히 똑같게, 그러니까 버튼은 좀 없지만 완전히 똑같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는 이렇게 작은 용량으로 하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거보다 한 사이즈 큰 소형차의 경우에 센터 콘솔 박스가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유럽이나 일본에. 그런 거 따지면은 이 자체는 뭐 나쁘지 않죠. 실내가 1열 위주의 패키징인 거는 이게 선 바이저만 봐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운전석 쪽의 선 바이저는 커버를 열면은 일단 거울이 굉장히 크기도 하지만 여기에 지금 조명이 3개나 들어갔어요. 선 바이저에. 그래서 야, 경차에 선 바이저에 조명이 3개나 들어갔구나 그랬는데, 동반자석 선 바이저의 경우에는 여기 또 조명이 없어요. 근데 또 동반자석의 선 바이저 같은 경우에는 거울은 또 굉장히 큰 편이고 저긴 또 커버가 없네요. 현대기아차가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빌트인 순정으로 하이패스가 있는 건데 모닝에도 하이패스가 적용이 됐습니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지금은 음성 인식이고요. 그러니까 또 SOS 기능도 같이 있죠. 운전대는 차 사이즈에 맞게 좀 아담합니다. 굉장히 좀 동그란 디자인이고, 실내에서 가장 디자인이 보기 좋은 부분이 운전대와 계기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스포크 버튼의 위치는 최근에는 ADS가 왼쪽이잖아요, 현대기아차가. 근데 이 차는 오른쪽에 있고요. 이번에 ACC가 추가가 되면서 이쪽 스포크의 버튼이 하나가 더 생겼죠. 이게 차간거리 조절. 계기판은 풀 디지털이 적용이 됐고요. 보통 디지털 계기판은 디자인이 바뀌잖아요. 근데 모닝은 디자인이 바뀌는 건 아니고요. A, B, C에 따라서 이렇게 색상이 바뀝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서는 트립 컴퓨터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정보가 표시가 되고요. 시트의 쿠션은 기존에 비하면 약간 좀 단단해진 느낌이고요. 확실히 이렇게 좀 작은 차는 시트도 좀 작죠. 등받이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자가 앉아도 크게 무리가 없는데 좌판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꽤 작은 편입니다. 기존처럼 운전석도 조절은 수동이고요. 요즘에는 기아차도 점점 하이 글로시를 줄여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는 실내 전체에 걸쳐서 하이 글로시가 꽤 적은 편이고 도어 트림에만 하이 글로시가 부분적으로 쓰였습니다. 참고로 상하행 원터치 유리는 운전석에만 적용이 됐고요. 경차니까 2열을 포함해서 전체적인 실내 공간은 아무래도 부족하죠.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추고 2열에 앉으면은 무릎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육안으로 봐도 뭔가 2열 공간이 되게 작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작은 거에 비해 막상 차에 타면은 뭔가 좀 쏙 들어오는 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 비해서 헤드룸은 주먹 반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등받이 각도도 아주 이렇게 완전히 서 있는 편은 아니고요. 1열 시트가 기본적으로 마운트가 살짝 높은 편이어서 이 아래쪽에 공간도 그러니까 신발이 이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2열의 USB C타입 단자죠. 앞쪽에는 A와 C타입 하나씩 있고 뒤에 C타입이 하나 더 있는 거죠. 트렁크는 당연히 개폐 모드 수동이고요. 근데 이 차는 여는 것도 진짜 수동이에요. 보통 수동이라고 해도 이렇게 하면은 한 요 정도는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진짜 딸깍하고 열리기만 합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255리터고요. 2열 시트를 접으면은 1010리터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기본 트렁크 용량이 SL63보다는 좀 크네요. 참고로 luggage scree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물 타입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줄로 거는 방식이죠. 그리고 이게 좀 굉장히 가볍습니다. 보통 모닝 같은 작은 차는 이게 짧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트렁크 쪽에서 2열 시트 이 레버를 눌러서 이렇게 접기가 쉽죠. 그리고 트렁크 바닥에 이 커버를 들면은 이 아래쪽에도 추가적으로 괜찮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2열 시트를 접으면 확실히 해치백의 특성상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늘어나죠. 예, 정차 시의 엔진 소음은 이 차가 경차인 걸 생각을 하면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주행 중 소음 대비해서 이렇게 정차 시에 공조장치 끄고 있을 때, 이때는 엔진 소리가 생각보다는 작은 편이고요. 그리고 공조장치를 키면은 소음이 늘어나는 건 아닌데 이제 진동이 늘어나죠. 이게 지금 차 상태가 이렇게 완전히 좋은 건 아니어서, 그러니까 3년 전에 시승했던 어반에 비하면은 이렇게 정차 시에 진동이나 떨림은 조금 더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1.0 3기통 가솔린 엔진과 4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76마력이고요. powertrain이나 엔진 출력 모두 기존과 동일하죠. 보통 3기통 엔진의 경차 또는 작은 차들이 그렇듯이 이렇게 아주 저속 있잖아요. 아주 천천히. 이 속도에서는 생각보다는 차가 가뿐하게 움직이죠. 경쾌하게. 조금만 밟아도 보통 좀 작은 또는 저출력 차들이 저속에서 빠르게 기동하게 그렇게 세팅이 된 경우가 많은데, 이 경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속에서 가속 페달 이렇게 조금 밟아도 뭔가 그 반응이 좀 빨라요. 근데 이렇게 좀 반응이 빠르고 경쾌한 거는 이렇게 저속에서의 얘기고, 그 속도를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조금 답답하긴 하죠. 하체의 느낌은 기존에 비해서 약간 좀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어제 오늘 시승을 하면서 모닝이 이 정도 좀 단단했었나? 약간 생각이 드는데, 기존 대비해서는 하체 느낌이 조금 더 단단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노면을 달릴 때는 괜찮은데 좀 안 좋은 노면 있잖아요. 굴곡이 있고 좀 파이고 그런데 지날 때는 약간 좀 이렇게 쿵쾅거리고 약간 좀 프레임 SUV 같이 좀 우당탕탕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지금처럼 회전수를 많이 안 사용할 때는 대략 한 1500에서 2000rpm 사이로, 보통 가속을 할 때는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 소리가 좀 잘 들리는 그런 구간인데, 이 차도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인 엔진 방음 대비해서는 소리가 아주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회전수를 좀만 높이면은 마지막으로 시승했던 어반에 비해서 엔진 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이게 엔진은 완전히 스펙은 동일하거든요. 근데 소리가 좀 달라졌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한 2000 rpm 정도에서 이렇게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무웅하고 깔리는, 이게 보통 요즘에 대부분이 DOHC를 사용을 하는데 이 차는 MPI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소리가 조금 더 이렇게 굵습니다. 그리고 경차가 차는 작지만 시트 포지션은 또 그러니까 운전 포지션은 조금 높은 편이어서, 그러니까 이 차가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죠. 가장 낮춰도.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 이 차 좀 차가 작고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 그러니까 전방의 시야가 약간 좀 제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실제로 뭐 스파크도 그렇고 이 모닝도 그렇고 전방의 시야라든가 이런 건 꽤 좋은 편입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경차의 사이즈에 맞게 사이드 미러도 작은데 이게 생각보다는 또 사각지대가 별로 없는 편인데, 통상적인 승용차 대비해서는 그러니까 이쪽에 비추는 그 물체 있잖아요. 다른 차들이 조금 더 크게 보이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차도 사각지대 차가 있으면 여기 경고하는 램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뒤에서 보면은 뒷유리의 면적이 조금 큰 편인데, 뭐 그걸 떠나서 이제 차가 작다 보니까 룸미러에 비치는 저 뒷유리가 좀 되게 가깝죠. 그래서 생각보다는 후방 시야도 괜찮은 편이고요. powertrain이 기존과 동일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운전 느낌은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이 차가 주행에서는 가장 큰 단점이 변속기 같고요. 그러니까 사실 기존에 시승할 때도 변속기가 가장 큰 단점이다. 이게 4단인 걸 떠나서 그러니까 이 4단 변속기 자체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뭔가 그 성능 자체가, 그러니까 요즘에 다 최소 6단 쓰고 이제 뭐 8단, 10단도 쓰잖아요. 근데 최신의 변속기에 비하면은 뭔가 그 반응이라든가 그런 게 좀 되게 느리죠. 그래서 주행에서는 변속기가 가장 큰 단점이고, 그리고 이 차가 작은 차답게 기동성이 되게 좋잖아요. 좁은 데 다닐 때. 그래서 그게 좀 장점인데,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주로 운전하시는 분들은 빠른 기동성 또는 주정차의 편리함, 그것 때문에 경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생각을 하면은 이 차가 딱 그런 목적에 맞는 거고요. 근데 또 보기보다는 회전 반경이 조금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천히 아주 저부하 상황에서 달릴 때는 뭐 이렇게 크게 답답하거나 그런 건 없는데, 조금만 더 깊게 밟아서 킥다운, 기어를 낮추려고 하잖아요. 그럴 때는 좀 답답하죠. 그래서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럴 때는 이렇게 kickdown해서 밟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옆으로 젖혀서 3단으로 내리는 게 좀 더 빠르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출력이 낮다 보니까 이제 가속력이 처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이 4단 변속기에서 오는 반응이 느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일상적으로 주행을 할 때 그럴 때 좀 답답하게 느낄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대략 한 90 정도에서 이렇게 kickdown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기어가 내려는 가는데, 보통 자동 변속기 차들은 기어 내려가고 토크가 있잖아요. 근데 토크가 좀 이렇게 희미하다 보니까 이렇게 kickdown을 해도 그 다음에 오는 그 반응이 좀 굉장히 더디죠. 전체적인 방음은 아무래도 경차니까 좀 부족하죠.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90으로 이렇게 콘크리트 노면을 달릴 때 타이어 소음이 가장 크게 들어옵니다. 뭔가 요란하게 와글와글 들어오죠. 그러니까 보통 경차가 도심 위주로 그렇게 세팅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낮은 차들은 승차 정원에 따라서 이 가속력 또는 운전 느낌 또는 승차감까지도 영향이 있잖아요. 이 모닝 역시도 제가 지금 혼자 탈 때랑 또는 이제 촬영한 사람이 같이 탈 때랑 그때랑 그 가속 느낌이라든가 승차감도 좀 달라요. 혼자 타면은 뭔가 좀 더 통통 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더 강한 것 같고요. 두 명이 타면은 그거보다는 좀 덜 튀긴 하고 안정감도 두 명이 탔을 때 조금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코너 돌 때 느낌은 레이와 좀 비슷한데, 레이가 껑충한 키에 비해서 좀 안정적이거든요. 이게 왜 안정적이냐면은 껑충한 키를 감안을 해서 전자장비가 되게 일찍 그리고 더 많이 개입을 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모닝도 그 레이만큼은 아닌데 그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좀 일찌감치, 그리고 엔진 출력도 좀 더 많이 제어를 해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또 안정적이에요. 속도는 많이 안 나오지만. 그러니까 이 4단 변속기가 반응이 느린 것도 그런데 심지어는 이게 기어 단수가 몇 개 있지도 않으면서 방금처럼 저속에서 움직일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상당히 자주 또 튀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게 성능도 성능이지만 승차감적인 면에서 좀 안 좋다고 하겠죠. 그래서 조금만 차가 기울어지면은 이제 적절하게 또는 이렇게 많이 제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뭔가 지금 같은 오르막 내리막 코너에서도 이렇게 엔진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아도 크게 이렇게 부담이 없죠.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차는 기존에 비해서 연비는 조금 더 좋아지고 동력 성능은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150km까지의 가속 시간이 약 한 44초 정도가 되는데, 기존 같은 경우에는 어반 42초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 2초 정도가 조금 느려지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차는 가속을 쭉 하면은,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빠른데 그 뒤부터는 마일드하게 가속이 진행이 되고요. 그래도 저 레이보다는 빠릅니다. 기존에 비하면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연비인데, 동일 구간에서 90으로 정속 주행할 때 그때 여기 표시되는 순간 연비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사실 모닝은 그 어반에서 그 전에 비해서 이렇게 순간 연비가 꽤 좋아졌거든요. 예전에는 모닝이나 스파크로 정속 주행하면은 이게 저 아반떼보다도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고속으로 올라가면은 아반떼와 또는 아반떼보다도 준중형보다도 오히려 못하다, 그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보니까 어반은 대략 90으로 정속 주행할 때 한 22, 23 대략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 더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한 1, 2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속 주행할 때 순간 연비도 좀 더 좋아졌고, 110에서도 거의 20 정도를 찍으니까 리터당. 그래서 이런 순간 연비 이것도 개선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결정적으로 이번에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Adaptive Cruise Control인데, 기존의 모닝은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있었잖아요. 사실 국내에서 차들이 많으니까 일반 크루즈 컨트롤은 쓸 일이 또는 효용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추가가 되면서 뭔가 꼭 지방을 안 가더라도 또는 간선도로라든가 또 구간 단속이 요즘 많잖아요. 그럴 때 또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이게 스스로 조절해 주는 게 일반 크루즈 컨트롤과 가장 큰 차이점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차가 별로 없는 상황에서는 물론 간선도로라든가 고속도로는 말할 것도 없고 구간 단속 이런 등등에서 꽤 편리하죠. 그래서 ACC와 함께 차로 중앙 유지 버튼을 누르면은, 그러니까 이럴 때 좀 장거리 갈 때 아무리 모닝이 도심 위주의 그런 컨셉이긴 한데 지방 갈 때라든가 간선도로 갈 때 좀 더 편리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운전의 편의성에서 더 개선이 있었다고 하겠죠. 이 차가 승차감이 좀 통통 튀고 하체 느낌도 그런 것에 비해서 고속으로 주행할 때 그런 안정감은 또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급이 좀 낮은 차들 또는 방음이 부족한 차들이 고속으로 주행할 때 이제 앞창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큰 편이잖아요. 이 차도 그렇긴 한데 경차인 걸 감안을 하면은 이것도 좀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확실히 혼자 탈 때보다 두 명이 탔을 때 그런 고속에서 안정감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번에 기아 더 뉴 모닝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더 뉴 모닝은 외장 디자인을 바꾼 것, 그리고 편의 장비를 강화한 게 특징이고요. 특히 이번에 더 뉴 모닝은 외장 디자인 좀 예쁘게 바뀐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기존에 비하면은 쏘렌토처럼 앞쪽에 얼굴이 기존 대비해서 훨씬 예뻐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포인트 같고요. 실내는 기본적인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기본 편의 장비가 좀 더 좋아지고 ACC가 새롭게 추가가 된 게 가장 큰 특징이죠. 오토매틱 하이 빔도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기존에 비하면은 모닝은 전반적인 상품성이 좋아졌다 하겠고요. 특히 외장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사이즈에서 차가 좀 더 커 보이게, 또는 확실히 요즘에는 그 램프를 좀 많이 적용을 하면은 외부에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더 뉴 모닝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신차들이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은 또 가격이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2020년에 시승했던 어반이 그게 1790 얼마였는데 지금 2024년에 탄 이 더 뉴 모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풀옵션이 1925만 원인가, 그러니까 가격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행에서 단점으로는 역시 4단 변속기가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경차인 걸 감안을 해도 이 4단 자동 변속기가 좀 너무 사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이로써 기아 더 뉴 모닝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